여기까지 하겠습니다.
Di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이.
Die.
이건 뭔데 또?
죽고. 다이.
하프.
다이입니까? 콜입니까?
다이.
하프.
여러분들 생각 어때요? 올인 칠까요? 어떻게 할까요? Die 올인.
다이.
이 정도는 봤죠?
이건 다이지.
다이.
장이 왔어요, 장.
니 완치노.
하프. 죽어.
달려요, 달려.
콜.
얼.
따라와.
콜. 이 정도는 봤죠?
레이즈 감으라고요? 장빙인데요, 또?
왔네.
하프.
얘 광일 수도 있잖아요.
받아요.
따라만 가봅시다.
이 정도는 봤죠?
자. 아, 장빙이.
하프.
왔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콜.
얼.
이건 나 날릴 돈 생각하고 따라간 겁니다.
죽어.
얘 광땡일 수도 있어요.
일삼
장땡.
그렇죠?
광땡이요.
아이고야, 이게 무서워서 치겠나?
이 정도는 날릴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프.
니 완치노.
홀덤에 광 나오면 거의 힘들다고 봐야
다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되죠. 광땡 아니면 비비면 안 돼요.
콜.
콜.
다이 쳐야 돼. 레이즈 감는 사람 있습니다.
콜.
가본데 레이즈 감는 거 보이시다.
왔네.
일단 살펴만 볼까나.
오케이.
콜.
하프 던지는 사람 있으면 다이 쳐야지.
콜.
콜.
오케이. 다 개패고 여기서 레이즈 감는 사람
왔네.
빙.
봅시다. 콜.
얼.
달려요, 달려.
다이.
달리네요. 다이.
이 정도는 봤죠?
콜.
고.
알리.
가보.
가보.
오땡.
와, 오땡 터졌네.
아이고야, 이게 니 무서워서 치겠나?
달려요, 달려.
4.
하프.
Die.
하프. 이 정도는 봤죠?
하프.
받을까요?
얼.
콜.
콜. 이 정도는 봤죠? 콜.
아, 씨.
왔네.
체크.
다 체크했어, 그냥.
콜.
판돈님이 높다.
쿼터.
아, 레이스 감네.
콜.
하프.
아, 이거 다행이다. 콜? 콜 하라고? 좋다고?
죽고.
아씨.
Die.
다이.
이거 콜이었어요?
이 정도는 봤죠? 자, 죽을 사람은 죽고.
가보였는데? 콜 비용 5천이었는데?
니 완치노.
슬슬 못 먹어도 고.
받아요.
아, 이게 콜이었다고.
가보! 가보!
가보.
할만하다고요? 아, 가보였네. 와, 가서 먹었네. 아씨. 아, 몰랐네요, 한우님, 영화님.
니 완치노.
일단 살펴만 볼까나.
저게 갈패였구나.
자, 죽을 사람은 죽고.
나는 다이캔.
승부다.
죽어. 못 먹어도 고.
여섯 끝.
독사.
와, 괜찮네. 짭짤하네. 5억 먹네. 아, 레전드 판 나올 뻔 했는데,
달려요, 달려.
얼.
그죠?
콜.
Die.
하프.
이 정도는 봤죠?
받아요.
콜.
고.
받아요.
아, 이거는 아니지.
먹고.
달려요, 달려.
레이스 감지마, 레이스 감지마.
고.
받아요.
헤헤, 쫄지 마셔.
아, 올인하지
Die.
받아요.
마.
죽고.
Die.
둘이 3땡 이상 잡았을 거예요. 둘 중에 하나는. 깔끔이님 맞아요. 다이에요, 다이. 깔끔이님 반갑습니다.
일곱 끝.
가보.
아, 3땡도 없네. 이것들이요, 인자.
이게 무서워서 치겠나?
간이 배밖에 나왔네. 뭐, 서버스 치겠나.
하프.
콜.
얼.
받아요.
먹고.
하프.
먹고.
얼.
콜. 체크.
왔네.
하프.
아포.
콜. 콜. 1땡.
덕사.
아, 1땡인데 왜 그냥 콜 내렸대?
독사.
아이고야, 이게 무서워서 치겠나?
제가 먹을 줄 알았더만. 배팅을 종잡을 수 없는 양반이네.
달려요, 달려.
아포.
받아요. 받아요.
먹고.
오랑은 내가 왜 쓰시겠다.
올인!
뭔데?
작작해라 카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따라가보자. 뭔데 도대체.
먹고.
오땡.
여덟 것.
아씨, 바보 같은 짓 했네. <laughs>
지졌으면 볶아야지.
달려요, 달려.
아포.
하프.
아, 연결이 맞습니다. 피망이랑, 예, 그 피망 섰다랑 고스톱이랑은 연결돼 있어요.
Die.
받아요.
맞아요.
하프.
아포.
Die.
콜. 받아요.
왜 따라오는데?
먹고.
따라오지 마라. 따라오지 말라고.
달려요, 달려.
아포.
콜입니다. 콜.
아씨, 따라오노.
팔땡.
아, 8땡이라서
일곱 것.
구사.
따라왔구나.
아이고야, 이게 무서워서 치겠나?
아, 문철진은 얘 잘 보고 있어요. 누적 시간이 꽤 쌓였던데.
아이고야.
Die.
아포.
하프.
<laughs> 인천공항 아니거든요. 그건 아니지. 나 대구에서 출발했어요.
받고.
대구에서 직항 가는 거 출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포.
하프.
니 완치노.
콜.
고. 왔네. 아포.
하프유?
받고.
따라오려면 따라오고.
하프.
얼.
Die.
7땡이가 뭔데?
알리.
천하무지야
와,
네, 갚을게다.
38광땡.
하프.
하프.
고돌이라도 꺼내야 되겠네.
Die.
하프.
고.
하프.
따당.
따당.
얼.
콜. 바꿔.
먹고.
아, 여덟 끝으로는 좀 어렵다.
기본만. 다이.
자, 죽을 사람은 죽고.
아이.
콜.
뭔데? 보자. 뭐 들고 올인 쳤노?
독사.
가보.
갑오 들고 올인 쳤더나. 야야, 아이고. 6, 5. 이거 이렇게 되면 한 끝인데.
하포.
이거 따라갈 마음이 안 생긴다.
아이.
하프. 하프.
너들이 장 꺼내놓고 하프 치면 누가 따라가.
하프.
하포.
하프.
<laughs> 누가 그거 쫄리나?
콜.
아무도 안 쫄린다.
자, 죽을 사람은 죽고.
고. 땡.
이태리님 소설 쓰겠는데.
쿼터.
<laughs> 시 한 편 쓰겠어.
갑시다. 백장 있으면 덤벼봐요.
<laughs> 너무 많이 적으셨는가, 아이가.
얼.
<laughs> 아이고.
독사.
독사. 굿땡가요!
독사네. 와, 굿땡.
땡잡이.
땡잡이. 와, 땡잡이가 뭐나.
무서워서 죽었나?
희한하네. 희한하게 먹는다. 오늘 내 점심 메뉴로 맞추는 것도 재밌었을 것 같아.
하프.
하포. 얼.
다이. 하프. 하프.
장현님도 참가하셨네요.
하포. 받고.
내 말복에 먹었는 걸 사람들이 왜 이래 잘하는 거?
쿼터. 이 정도는 봤죠?
얼.
이거 따라가야 되나?
얼.
한 끝인데.
먹고.
책.
받고. 받고.
달리지 마라.
니 완치노.
콜. 일곱 끝.
장빙 사구.
가보.
다시, 다시, 다시.
한 바퀴 또 돌고.
오!
고맙다 삐네.
야스, 야스, 야스.
먹고 알라 오줌 맨키로.
죽어요. 죽어요.
쫄리면 죽던가.
에이, 다이.
더러워서 죽을란다.
다 죽었어. 뭐야?
보고 싶고 돈 없어.
다 내 방송 보나? 씨, 왜 맞췄나? 왜 알고 있카노? 문철진님 또 왔어요? 다시 온 거예요? 문철진님도 참가해서 내 말복이 먹었는 메뉴로 맞춰주면 돼.
하포.
죽어.
3가지 이상. 그러면 내가 편의점 상품권 보내드릴 거라.
하프. 하프.
하포. 얼.
이 정도는 봤죠? 하프.
체크하고 땡값, 아, 이강필이 그것도 방법이네.
하포. 죽고.
그렇게 할걸.
콜.
진짜 억울하다. 다 죽을 줄 알았나?
갑시다.
구사였는데.
책.
아,
콜!
아포.
죽어요. 배짱 있으면 덤벼봐요.
서운하네.
알리.
가보.
나는 알리로 이마에 먹는데 난 38광땡이었는데.
무서워서 죽었나?